백수도 간병을 하는데 다른 사람이 간병을 보고 답답하다. 어떻게 도왔을까? 오늘도 별일 없던 백수 갑자기 간병 좀 도와줘 라는 부탁을 받고 병실에 투입됐다. 하지만 간병 경험 영이라 시작부터 난리. 물 한 잔 건네주려다 손이 덜덜 떨려 얼음물 샤워를 시켜버리고 베개를 고쳐주려다 본인 얼굴을 깔아뭉개고 담요를 덮어주려다 환자가 아니라 창문을 덮어버리는 초대형 실수 퍼레이드. 그 모습을 본 옆 침대 보호자 아저씨 결국 폭발. 거기 아니라고? 사람은 여기. 창문은 저기. 아저씨는 거의 간병 공방의 장인처럼 손목을 확 붙잡고 컵 들기 일 단계, 담요 덮기 이 단계, 자세 조정 삼 단계까지 현장에서 바로 스파르타 교육을 시전했다. 환자는 두 사람의 우당탕 코미디 듀오를 보며 웃다가 기침하다가 또 웃다가 오히려 건강이 회복되는 기적 같은 장면까지. 마지막에 백수는 혼잣말했다. 오늘 느꼈다. 간병은 어려워도 웃음은 약이 된다.